안녕하세요. 진약사 기도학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그 에베소 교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2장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실 때 말씀하셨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라는 그 충격적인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에서 자유로우세요? 여러분은 처음 사랑을 가지고 계세요? 아니면 지금 처음 사랑이세요? 나중에 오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느니라 뭐 이런 책망을 들을 수 있는데, 오늘 그 얘기를 제가 해보려고 해요. 에베소 교회 이 이야기는 그 요한계시록 2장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요 앞부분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것이 아주 제가 봤을 때는 극찬이거든요. 굉장히 칭찬을 해 놓으셨어요. 형편없는 교회가 전혀 아니었어요. 내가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내가 시험해서 그 거짓을 드러낸 것, 그리고 내 이름을 위하여 참고 게으르지 않은 것. 뭐 그 이상 얼마나 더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너를 책망할 것이 있대요. 근데 그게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얘기하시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그 행위를 회개하라. 그러지 않으면 촛대로 옮겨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촛대로 옮긴다라는 게 굉장히 위중한 중대한 벌이죠. 그래서 촛대로 옮겨버리면 말 그대로 성령이 떠난다라는 뜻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요 앞에 뭐 행위, 수고, 인내, 또 시험해서 거짓을 드러내고 또 참고 견디고 한 이런 그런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처음 사랑이 없다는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 심각한 단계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처음 사랑은 정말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이게 뭔지 생각해서 하나님께 확실하게 좀 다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보통 목사님들이 눈물의 기도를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도 맞다고 생각해요. 이제 맨 처음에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래서 그분의 이름으로 뭔가 자기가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려고 하면 굉장히 막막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죠.
많이 흘리죠. 기도만 하면 눈물이 나고 뭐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내가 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나? 그러면 내가 그때 그 눈물을 잃어버린 것 같네. 그게 문제인 것 같네. 이런 생각을 해서 자꾸 하여튼 그 눈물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 눈물 아무 때나 나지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처음 사랑이 관계에서 온다고 봐요. 관계. 사람들이 익숙해지잖아요. 익숙해지면 떨림이 없어요. 떨림이 없고 그냥 그 사람한테 대해서 더 이상 알고 싶지도 않고 다 안다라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냥 보기 싫은 부분도 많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보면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과 사람 간의 사랑, 특히 남녀 간의 사랑에 있어서 처음 사랑을 생각하면 뭐가 제일 떠오르세요? 눈물이 떠오르세요? 남녀 간의 사랑에서 처음 사랑하면은 설렘이잖아요. 그리고 그 설렘은 기쁨이에요. 그냥 두근거린다 하면은 긴장해서 두근거린다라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게 남녀 간의 처음 사랑에서 설레는 것은 기쁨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어서도 이 처음 사랑은 저는 알아가는 기쁨, 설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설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더 많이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가면서 오는 말할 수 없는 기쁨, 그것이야말로 처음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처음 사랑은 그냥 막 눈물을 흘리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좀 차원이 높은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처음 사랑이 있는 사람들이 아버지여 하고 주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 기도의 서두부터가 다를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관계에서 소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 손을 잡아주시는 거고, 심지어 악한 영을 대적하는, 마귀를 대적하는 그런 영적 전쟁의 기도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잖아요. 우리 힘으로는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내가 더 착 붙어가지고 협업이 되어서 악한 마귀 권세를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 모든 죄를 씻었다라는 것을 거듭거듭 선포하면서 그 내 죄를 빌미로 부당하게 나를 공격하고 내 것을 도적질하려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뭐 악한 영을 대적하는 기도든 간구하는 기도든 찬양하는 기도든 어떤 기도를 불문하고 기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끈끈한 관계를 새롭게 자꾸 이렇게 환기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 사랑이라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처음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아주 신선한 사랑, 설레는 사랑, 기쁨의 사랑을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을 다뤄놓은 성경이 성경의 아가서 같은 데가 그렇고요. 시편 같은 데가 그렇잖아요. 시편은 주로 다윗의 시지만 그 다윗이 절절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든지 하나님께 간구하든지 회개하든지 뭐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 사이의 그 관계가 제일 큰 그 기조라고 볼 수 있어요. 시편에. 그런 관계에서 찬양도 나오고 간구도 나오고 하여튼 관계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래 있다 보면은 이 관계가 점점 점점 더 심드렁해지는 거죠. 그래서 설렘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냥 똑같은 그 관계에서 오는 좀 피로감? <laughs> 그래가지고 떨림이 없어지게 되는 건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설렘이나 이런 떨림은 전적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생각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더 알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하나님, 저를 멀리하지 마시고 제 안에 더 가까이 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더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마음, 아버지라고 불렀을 때 그 부르는 자체가 내 온 영과 혼과 몸에 그냥 뜨거운 기쁨이 되기를, 그런 것을 성령께 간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이 처음 사랑인데요. 이것은 제 생각에는 그래요. 깊게 그 방언으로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기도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하루만 해도 그런 상태의 그 영적인 기쁨이 충만한 상태로 바로 돌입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저는 방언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의 언어가 주는 축복이 그렇게 크거든요. 그렇게 커요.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바라지 않고 내가 하는 이 방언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 같은 것도 다 버리고 그냥 믿으세요. 믿고 바디매오가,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이번 순간을 놓치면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은 그 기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그 단 한 번의 기회를 붙잡는 마음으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외쳤잖아요. 그 마음으로 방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그분에게 기쁨이 되기를, 내 기도가 그의 앞에 향기와 같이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되는 거죠. 부르면서 방언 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그냥 갑자기 확 마음이 그 자리에서도 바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마귀가 있어서 저는 이런 일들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이게 마귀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도적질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기쁨이 없어지는 거죠. 마귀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순수한 마음을 많이 흐리게 하고 도적질하고 염려와 근심과 이 세상 재리의 유혹으로 우리를 혼탁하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더 우리는 영적 전쟁을 좀 해야 되고, 그래서 방언 기도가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열왕기상에 그 엘리야가 하는 그 기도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 850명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자기 단 한 사람의 자기 한 사람 그 선지자 엘리야랑 이렇게 1대 850으로 능력 대결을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사람들이 먼저 제단을 쌓고 그들이 먼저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를 자기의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막 몸부림치면서 거기서 피해 축제를 벌였어요. 자기 몸을 나중에 해하기까지 하면서 자해까지 하면서 자기 신의 이름을 부르는데 아무 일도 없잖아요. 나중에 이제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죠. 그는 신이니까 혹시 뒤를 보러 갔는지 잠을 자고 있는지 너희가 깨워야 할 것이라 막 조롱을 해요. 엘리야의 그런 자신감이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왔다라고 생각해요. 정말 엘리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했던 그런 사람인 거예요. 정말 부러워요. 그 사람이 나중에 이제 자기 차례가 되어서 백성들을 자기 앞으로 모으고 이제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다시 무너진 제단을 쌓고 거기에다가 도랑까지 파고 물을 갖다 부어서 도랑에다가 흥건하게 물을 출렁출렁하게 만든 다음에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여호와의 불이 임하다. 그때 기도할 때 엘리야의 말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렇게 불러요. 그 부를 때도 벌써 무게가 느껴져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부르는 그 무게가 여러분 그 성경 구절에서 느껴지지 않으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저도 한번 흉내내서 많이 불러본 것 같아요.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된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렇게 말해요. 그 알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불을 내려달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불을 내려주세요, 불을 내려주세요 다급하게 막 이방 선지자들의 그 850명의 눈이 자기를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도 자기를 보고 있는데 여기서 자기가 얼마나 막막하고 무섭겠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인데 엘리야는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독하다 보니까 그렇게 자신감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제단도 다 쌓고 또랑에다가 또랑을 파가지고 거기다 물까지 출렁출렁하게 부은 다음에 여유 있게, 그렇지만 절박하고 간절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이 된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께서 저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면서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그 도랑에 물까지 다 핥아버렸거든요. 너무너무 정말 장엄한 장면인데요. 저는 거기서 내가 주의 종이 된 것과 이 말이 또 그렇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사람들한테 당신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기를 잘 하는데요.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면 그 사람 참 안 됐더라고요. 저분은 저렇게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하나님이 누군지를 잘 몰라? 잘 몰라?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일 그냥 좋은 분이시죠. 뭐 그냥 심드렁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요, 진짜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일 인상적으로 들었던 어떤 분, 먼 분이죠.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한테 먼 분이죠. 먼 분이라고 말하는데 그게 하나도 아쉽지 않고 안타깝지 않은 음성이었어요. 그게 저는 더 기가 막혔어요. 근데 내가 누구인가, 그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해주는 거고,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보통 우리가 세상에서 말할 때 나는 누구인가 자기소개할 때 뭐라 그래요? 아버지 직업을 얘기하면서 무슨 일을 하시는 아버지 어머니의 일남 이녀 중에 막내로 태어나서 대학은 어디를 나오고 이렇게 우리가 자기소개를 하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자기를 소개한 거, 자기를 주의 종이라고 말한 거예요. 저도 제가 제일 자부심을 가지고 제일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가 나를 붙잡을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것, 죽음의 문턱에서라고 해도 내가 마지막으로 외마디 비명처럼 부를 수 있는 이름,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내가 그 피를 힘입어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산 자같이 살아왔고 내 전적인 인생, 내 생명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게 우리의 진짜 재산 아니겠어요? 마지막 만찬 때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갑자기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요. 대야에 물을 가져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요. 근데 대부분의 거의 거기 있는 제자들이 다 얼떨결에 예수님께 발을 맡기고 발을 씻었거든요. 근데 베드로의 차례가 딱 됐는데 베드로가 깜짝 놀라면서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이렇게 말해요. 이런 참 톡톡 튀는 이 베드로의 말, 베드로의 이런 말이요. 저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 베드로의 말이 없었으면 우리가 많은 부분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놓쳐버렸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물어본 거예요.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해요. 네가 지금은 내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알게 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너를 씻어주마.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냥 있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어떻게 알겠어요? 주님께서 내 발을 씻어주신 그것이 절절한 은혜로 느껴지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베드로는 그 더러운 자기 발을, 이스라엘은 다 샌들을 신고 다니니까요. 발이 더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먼지가 많이 날리고 낮에 그렇잖아요. 근데 그 발을 예수님이 씻어주려고 하니까 베드로가 몸둘 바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 사람은 솔직한 거죠. 주께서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 상관이 있어진다라는 말이 뭐예요? 예수님께 내 발을 맡겨서 그 은혜를 입어야 예수님과 나 사이에 관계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 죄를 맡긴다라는 뜻이 되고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 수치스러운 부분을 예수님께 보여드리고 솔직하게 그분께 안긴다라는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말할 수 없는 그 사랑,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사랑의 터치를 받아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거를 받았을 때 예수님과 나 사이에 정말 끈끈한 그 관계, 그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 안에 있고 내가 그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한 그 관계가 성립이 된다라는 거죠. 마귀가 틈탈 수 없는 놀라운 그분과의 관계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 관계가 새록새록 느껴지는 사람들이 뜨겁게 기도할 수 있고요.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항상 그 말씀을 들을 때 똑같은 설교 말씀을 들어도 그 마음이 기쁠 수가 있고 내가 주의 종이 된 것에 대해서 막 기쁨과 설렘으로 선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격해가지고 그러면 발만 씻어주시지 말고 내 몸과 머리 다 씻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세상에 하마터면 베드로를 목욕시킬 뻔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또 지혜롭게 말씀하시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왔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항상 예수님의 말씀으로 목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를 씻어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자주 우리가 그 말씀의 시원함을 경험해야 되겠어요. 그 말씀에 자주자주 우리를 노출시켜야 되겠어요. 그래서 그 깊은 인격적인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처음 사랑의 감격을 누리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는 관계로 길이 길이 끝까지 가고 싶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어떠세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항상 다른 사람에게도 감동을 주지 않겠어요? 세상은 감동받은 사람에 의해서 움직인대요. 이 세상 일을 하는 것도요, 어떤 엔지니어들은 자기가 기계 일을 하고 기술을 배우는 것에 대해서 항상 기쁘고 감동된 마음이 있어야 되고, 음식을 만드는 사람도 자기가 만든 음식을 사람들이 먹는 그것에 대해서 감동되고 기쁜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요식업으로 음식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다라는 것도 그 말씀이 내 안에서 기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고요. 그 어떤 것을 구하는 것보다 우리의 기도의 1순위로 그 말씀을 듣는 기쁨을 먼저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쁨은 오늘 하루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앞으로 영원히 영원히. 그래서 우리가 천국 문 앞에서 감격적으로 예수님과 상봉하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웬 말인지 웬 은혜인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어찌 나를 당신의 딸이라 불러주셨는지요. 어찌 그 물과 피를 다 쏟아주셨는지요. 어찌 날마다 새롭게 당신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해주셨는지요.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주의 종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내게 사명 맡겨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엄마로서, 아빠로서, 직업인으로서, 교회 사역자로서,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평신도 사역자로서, 하나님 목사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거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엘리야가 그렇게 불렀던 것처럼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이 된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말하였던 그 엘리야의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 뜨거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두움은 물러가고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당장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 마음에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충만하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가 말했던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밭에 소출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놀라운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영원히 살아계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